네, 여러분들 서울랩타일 콘텐츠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이 촬영 당일날 원래 사장님과의 케미를 촬영하려고 했었는데요. 사장님께서 아쉽게도 택배 일이 잡혀버리는 바람에 영상에 직접 출연해 주시지는 못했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진흙 거북이랑 사향 거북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 친구들은 북아메리카에 주로 사는 거북들인데요. 정확히 그곳 민물에서 삽니다. 이 거북들은 위협을 느끼게 되면 겨드랑이랑 항문에서 지독한 냄새를 풍기는데요. 그래서 사향 거북이라는 이름이 붙은 거고, 강바닥에 있는 모래랑 진흙 속에 파고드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진흙 거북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아기들인데요. 짧으면 몇 주일, 길면은 몇 달 정도밖에 되지 않은 그런 아기들이라고 합니다. 제가 사장님께 여쭤봤는데 이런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여기 있는 물들은 어떻게 들어오고 어떻게 나가는지요. 이 수조 물관리는 자신의 오랜 경험을 토대로 만든 업체에다가 부탁을 해서 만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방문하시면 녹슬어 보이는 배수관이랑 흰색 플라스틱으로 만든 입수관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장점은 정말 편리한 물관리, 깨끗한 수질이 잘 유지된다는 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반대로 단점은 아무래도 업체에 의뢰를 했기 때문에 비용이 비쌌다는 점도 있었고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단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유리 닦는 거를 게을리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깨끗이 해야 되는 이유죠. 이것이 바로 아까부터 설명했던 배수관이고 이 곳으로 물이 나가는 겁니다. 여기가 물이 들어오는 입구가 되죠.